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CADian 쓰리디 시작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스타트가 가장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집중해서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화면 구성부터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 네 개로 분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 윗면, 앞면, 오른쪽 면, 그리고 삼 차원입니다. 이처럼 사분할 화면으로 나눠진 이유는 쓰리디 모델을 그려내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모델링을 하시면서 이 네 개의 화면을 골고루 이용해 주셔야 효율적인 모델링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원뿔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Solid 생성해서 원뿔 명령을 클릭해서 자, 원뿔을 하나 그렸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화면은 윗면이라는 면입니다. 객체를 위에서 아래로 바라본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 부분에 있는 윗면을 클릭하시면은 해당 면이 전체 확대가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싶으시다면 분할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밑에는 앞면이라는 면입니다. 앞면은 객체를 정면에서 바라본 시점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있는 앞면을 클릭하시면은 해당 면이 전체 확대가 됩니다. 분할을 눌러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른쪽 면은 말 그대로 객체를 오른쪽에서 바라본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면 버튼을 클릭하면은 해당 화면이 전체 확대가 되고요. 분할을 눌러서 다시 사분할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차원이 있는데요. 삼 차원은 객체의 모든 면을 다양한 방향에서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 다음으로 조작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윗면, 앞면, 오른쪽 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은 화면 이동이 됩니다.
하지만 삼 차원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화면 회전이 됩니다. 삼 차원에서 화면 이동을 하려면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또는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 하셔도 화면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화면에서 마우스 휠을 굴려주시면은 화면이 확대 축소가 됩니다. 다음으로 객체 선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객체 위에 마우스를 올려, 올려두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해당 객체가 선택됩니다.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자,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도 객체가 선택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드래그의 방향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할 경우 사각 프레임에 완전히 포함되어야 객체가 선택됩니다. 하지만 오른쪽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드래그를 할 경우에는 이 사각 프레임에 객체가 걸치기만 해도 선택됩니다. 자, 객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모서리, 모서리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객체가 포함하고 있는 모서리가 선택이 됩니다. 또는 객체를 한번 클릭하고 면을 한번 더 클릭하면은 객체가 포함하고 있는 이런 페이스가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페이스란 solid의 형태의 객체가 가지고 있는 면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객체를 이동시킬 때에는 이동할 객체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객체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여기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객체를 이동시키기 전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객체가 복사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위에 있는 이제 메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요. 파일을 불러오거나 저장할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여기에 있는 저장이나 새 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옆에 실행 취소와 재실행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작업을 한 단계 뒤로 되돌리거나 한 단계 앞으로 돌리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각각 단축키 컨트롤 Z와 컨트롤 Y로 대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객체를 화면에서 지우고 싶으시다면 지울 객체를 선택을 하고 이쪽 편에 있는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선택한 객체가 화면에서 지워지게 됩니다. 이 기능은 단축키 delete 키로 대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삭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지 않는 객체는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 버튼 혹은 단축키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옵션을 선택해보면은 자, 사용자 편의에 맞게 환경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CADian 쓰리디 시작하기 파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